어, Bonjour. Bonjour는 어느 나라 인사하게요?
중국?
중국 아니죠. 중국 你好 아니에요. 你好. Bonjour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친구들. 오늘은 프랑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프랑스 수도가 어디죠?
파리.
맞습니다. 프랑스의 수도는 파리입니다. 목이 아니고요, 친구들. 파리입니다. 파리. 사용 언어는 프랑스어를 쓰죠. 아까 진짜 얘기했던 bonjour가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어. 인구는 이십이 위, 육천오백만. 우리보다 좀 더 많아요. 그죠? 우리가 육천만이 좀 안 되니까. 그리고 통화는 유로를 씁니다. 유로. 우리는 원을 쓰죠.
유로? 네.
프랑스 하면 생각나는 거 첫째가 뭐가 있죠? 유나는?
에펠탑.
맞아요. 에펠탑. 에펠탑은 뭘로 만들었을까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을까요? 알루미늄으로 만들었을까요?
네.
쇠. 쇠가 철이죠, 철. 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입니다. 에펠탑이. 그리고 또 다른 게 생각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파리밖에 생각이 안 나나요? 루브르 박물관이 있죠. 세계 삼 대 박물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개선문, 그리고 가끔 만화책에도 나오는 베르사유 궁전이 있습니다, 친구들.
만화책 자주 보는데 그런 궁전 한 번도 못 들어갔는데.
그래요?
<laughs>
<laughs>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있습니다. 유나는 그럼 국기는 생각나요? 프랑스 국기.
빨강색,
빨간색, 또 빨간색, 파란색, 하얀색.
파란색, 하얀색.
어, 프랑스 국기는 세 가지 색이 있어요. 그래서 파랑, 하양, 빨강이 있어요. 진짜가 유나가 먼저 좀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국기를. 자, 이게 파랑, 하양, 빨강이 있어요. 파랑은 자유, 하양은 평등입니다.
평화.
평등. 평등은 유나건, 진짱이건, 어른이건, 아이건 누구나 다 평등하다는 뜻이에요. 위아래가 없이 사람이란 건. 그리고 빨강은 우애. 우애라고 들어봤어요? 우애, 우정 비슷한데 우애.
우애 좋은 형제.
네, 맞아요. 서로 아껴주고 사이가 좋은 관계들을 우애 좋게, 우애라고 해요. 우애, 우정, 우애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서로 아껴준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서로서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태까지 프랑스였습니다. 프랑스에 저희가 감사합니다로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네스.
Merci.
허당문 선생.